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사월 칠일에 두 번째 롤플레이는 징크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입니다. 인베. 와, 이 등치들이 다 든든하네. 일단은 상대가 오겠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거의.
환영합니다.
일단 상대편 픽을 보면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애들이 많네. 리신이랑 인, 저쪽에 아트록스 접근하는 거 다 조심해야 되고,
미쳤다고?
블리츠 그랩도 핵 조심해야 되고요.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들어가니 확인되었는데 적쪽에서 더 올란가 모르겠네요. 어, 이거 내가 지워야겠다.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
모르는 척 해가지고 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총을 세 개쯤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지.
보일 것 같은데 이거? 아 잠깐만, 그마저 노틸 먹었어. 이걸 왜 먹어? 원딜 좀 주지. 그걸 왜 먹어요 빈님.
총은 그냥 폼일 뿐이야. 내가 쏘기 전까진 말이지. 뭐 할 차례였더라?
어제랑 비슷한 느낌 되는 거 아니야?
아, 펜타 칠 차례였지.
어제도 원딜 징크스 하려 했는데 게임 끝나고 보니까 어시만 잔뜩 먹은 거의 서포터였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블리츠 저거 저거 헬렛 더블유 아니야, Q가 좋겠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이번에도 라인 밀면서 해야지. 호로록 호로록.
엎드려! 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잠깐만, 누누인데 이렇게 깔끔하게 leash 안 해줘도 되는데? 얌?
얌전하게 놀아볼까? 막 이래. 총알 받아라.
아, 아파.
슬슬 피해를 주지. 끝이야.
누누 카정 들어갔는데? 이럴 때 빨리 밀어가지고 이랩 찍고 나는 쫓아가야지.
퍼스트 블러드.
방알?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이런. 아, 솔직히 누누가 저런 거 하는 챔피언이긴 한데 리신한테는 좀 오버하지 않았나.
싹 날려버리네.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먹긴 먹었나? 다행히 버프가 전달되진 않았네요. 다행이라 해야 될지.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아, 점점 지루해지는데.
치시고 각 본다. 그랩 하려고.
나한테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야, 돼.
아까 솔직히 말하면 제일 처음에 그 그랩 약간 매서웠습니다. 그래서 꽤 잘 하더라고. 삼 레벨.
모두 계획된 거야.
이 미니언 사라지면 위험하죠?
방금 전에.
뒤로. 뭐죠 이거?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리신 생각 좀 해야 되는데 일단 위에 와드 해둡시다. 자연스럽게 슈루룩 내려오는 거에 아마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아까 그건 빨그랩이었나? 걱정할 필요 없겠다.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내 벨트 정말 많지. 내가 가진 게 없어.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대신 그냥 죽어.
평타 한 대 쳐줘요. 그렇지. 아이고, 잡긴 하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도. 아이, 아깝네. 잠깐만, 이거 그건데? <laughs> 대답인가? 많이 봤던 그림인데 이거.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극혐. <laughs> 잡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일단 칼리스타 아까 누누 먹은 거랑 방금 멍kill 때문에 비에프 보아 아니다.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공속탱 각이겠지? 텔레포트 여부 확인해보자. 일단 말파이트 있고 아트록스 보니까. 아, 그때쯤 교전에서 좀 자신있게 한번 치고 나가서 일각을 만들어야겠네요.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빵야!
비에프! 요즘은 또 뭔가 다르게 비에프 먼저 사더라고요. 노틸도 갔고 bottom은 얘랑 나밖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해.
없네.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내 벨트 정말 많지. <laughs> 별 이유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어마어마하게 싸웠다. 노틸러시 또 하나 주워오네?
미쳤다고?
아, 좋습니다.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왜 안 맞았어 이거? 헐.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방금 평타 날아간 거 저만 보였나요? <laughs> 어디로 사라진 거야 그 평타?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 몰라. 그냥 똥이나 쏘자.
바이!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좋아. 육 레벨 찍고 안 당했으면 좋겠는데. 오 레벨? 위험하다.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못 봤나? 일찌감치 보이긴 한 건데 약간 반응이 늦은 듯합니다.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빡빡이. 저기 클리어하면서 저도 육 레벨 찍을 거고, 어디 보자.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템을 전혀 안 사왔네요?
비밀이야?
의아한데? 얼마나 대단한 거 사치려고. 오케이! 좋은 생각이야.
싹 날려버리는 게 생각 따윈 필요 없어. 가만히 연습 좀 보긴 뭘 해?
맞췄다! 아유, 너무 빠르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블리츠도 조만간 너프가 한 번 더 되지 않을까 나도 저는 생각하거든요. 너프가 되면은 저 더블유 이속 빨라지는 거
얌전하게 놀아볼까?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막 이래. 빨리!
총알 받아라!
좋아, 집에서 쏘아 올려봐야겠다. 공감. 맞겠다. 궁! 아! 야, 아트록스 패시브 돌았다. 야, 야, 야. 정신 못 차리지, 저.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와, 기가 막히게 돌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 초만 늦게 돌았어도 잡았는데. 일단 저기 로리신 죽었고. 어어어어?
그런 게 왜 필요해?
일단 미드 한번 먹고 있자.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야, 저건 진짜 운 더럽게 좋았다. 아트록스. 위험한데요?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안되겠다. 내 성장에나 중점을 둡시다. 뭐 지금 저거 한 번으로 게임이 어떻게 된 것도 아니고 아직 비등비등하니까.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너도처럼 좀 일방적인 게임은 아니어서 차라리 더 낫다고 생각해. 게임이 너무 one side 하면은 재미없습니다. 노잼 게임이죠. 적당히 이렇게 치고받고 해줘야 재밌죠.
그래, 내가 징크스다.
일단 이번 웨이브에
왜? 기분 나빠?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총알 받아라.
<laughs> 위험했다. 대플, 깡통플. 이게 한 번 더 노릴 것 같긴 하다. 이 정도면. 이런 데 있겠지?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맞으셨죠? 궁 돌았고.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제 노플! 아이고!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이거 리신 예상해야 되는데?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아우, 답답해. 밀고! 그렇! 아, 아깝다.
얌전하게 그릴까? 맞네.
처치했습니다.
Hi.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더 밉니다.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누누 와. 호로록 호로록.
포탑을 파괴.
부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순식간에 세타고 완료. 인피 뽑고 한번 한가닥 하러 가자, 미드에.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자, 보시는 분들 재밌게 보고 계시면 <clears throat> 영상 보는 도중에 뭔가 매일 끊기는 면이긴 하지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이제 방송 아프리카 다음 팟에서 같이 방송되고 있고요. 어시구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총 가지고 비밀이야?
이상만 없다면 유튜브도 올라가서 유튜브 시청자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겠죠. 미드를 이렇게 비워두시면 안 되는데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laughs>
여기 깡통 예상할 수 있거든요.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아, 최근에 인벤 보니까 <laughs> 인색이 그 숙소에서 다쳤다던데, 다리를 다쳤다던데요. 그 영상 베플에 막 마드 방호 못 사라진답니다 하면서 되게 웃겼는데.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지우고 용시간이네. 개 잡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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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나는 bottom 가고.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어? 아, 저기 남아있었으면은 저 친구 정도는 잘랐을 텐데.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쉽게 밀리는 게 록스가 자꾸 이상한 데 포지셔닝 해 있으니까 저기 자꾸 밀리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미쳤다고? 내가?
그래 끌렸나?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핑 피 빼고.
야! 잠깐! 어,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오케이. 트리플 킬?
뛰고 있습니다.
아닌가? 내 킬 아니었나? 미드 밀자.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 잘 성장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가만히 있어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보긴 뭘 해?
용도 또 누누가 <laughs> 먹었네. 아, 이거 리신 입장에서 굉장히 실수죠?
내가 될 것 같은데.
오, 두 명 사라졌다. 마나가 없어. 미안한데.
누굴 쏠 차례였더라?
어, 잠깐만, 내 패시브 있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안되겠군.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아, 여기로 간다. 그렇지. 아, 맞았네. 저쪽으로 가려네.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이씨, 전멸 아깝네.
얌전하게 놀아볼까? <laughs> 막 이래.
좋아, 좋아. 육일삼, 육일삼.
용암을 받아라.
레드는 이따 먹고. 레드 이따 먹을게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자, 이제 흡혈템 하나 맞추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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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둬!
바위는 바로 주먹밖에 몰라.
레드 먹어야 되는데. 저 징글징글한 데도 많거든. 아, 이건 좀 줬으면 좋았을 텐데. 똑딱하고 먹어버렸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아, 내 멘트를 잘못 이해한 건가? 레드를 이따 먹겠다. 다음 레드를 먹겠다라고 이해한 건가 봐. 정글 다 털어버립시다. 건방진 누누.
뭐 할 차례였더라? 아, 펜타킬 차례였지.
칼리스타 구 레벨 삼. 저템이면은 어설프게 이거 먹고 있는 거 제가 솔킬 내기 쉽거든요.
내 벨트 정말 많지. 이유는 없어.
W나 E 한 방만 맞춰도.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Hello. 맞았지. 어?
<laughs> 버려 버려 버려.
미쳤다고?
알아이피 노틸러스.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뭐 어쨌든 레드 먹었네요.
그래! 나 미쳤어!
싱싱한 걸로.
의사도 그러더라고.
이거 의미 있나? 의미 없는데?
좀 죽어주셔야겠어.
top을 차라리 미는 게 나은데 왜 여기로 텔 썼을까? 잘 이해가 안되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이거 너무 나 뒤돌아보고 있어야겠다. 카시오페아 눈 마주칠 것 같아. 밀라는 거야 자꾸?
좀 웃어보실까?
그냥 밀어야겠다. 에라이 모르겠다. 저기서 할라나 보다. 리신도 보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사람이라니.
죽었네?
너무 좋아.
이게 먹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깡통도 저기 위쪽에 보이고. 이런 미니언 올 때 누누 버프 받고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밀면 되겠네요. 버프 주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런 게 왜 필요해?
빼! 이득 봤어? 카시 살아서 올 거고. 탑라인이 안 좋고 저기 저기 말파이트 텔도 없으니까 욕먹는 거냐 생각해야겠다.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곧 곧 곧 곧. 젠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와야 할 듯? 안 와도 되겠다. 정확하게 시간을
생각 좀 해. 보기는 뭐?
쟤들도 알 텐데 포기했나봐요? 뒤돌아오고 패시브 빼지고 이런. 아, 나 왜 Q 눌러놨냐. 좀 더 깔끔하게 딜할 수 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용도 뺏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을 어떻게 뺏겼지? 잡았네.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는 빡빡이다. 그의 마지막 한마디. 나는 빡빡이다.
탱이 아유 허접하게 탱 하나 있는데, 아, 일단 라이 빨리 띄웁시다.
총알 받아라!
라이 빨리 띄우고 신발도 이쯤 된 상황이면 경로 좋을 것 같고요. 경로 갑시다. 아, 우리, 우리 편 딜러진을 잘 보호해줘야 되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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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싸워도 나중에는 이렇게 안 될 수 있어요.
징그럽네. 그래봤자 죽이밖에 더 하겠어?
그 쿠안에 이게 딜이 나오는 친구들이 아니잖아요. 누누, 뭐 말파이트도 템 저렇게 왔으니까 안 되고 우리 딜러진 잘 보호해줘야 돼요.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노골적으로 말해요. 님들 노딜 타이밍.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음, 이응 이응. 자비로운 원딜이 됩시다. 지금 거의 분당 많이 챙겨 먹었네요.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배 터지게 챙겨 먹었는데 저 정도 하나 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그렇지.
무섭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이고 이번에 패시브 없으시네. 바이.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용 바론도 바이. 아 뭐야, 서렌 났네? 그 <laughs> 집에 있다 게임 끝난 럭스 시무룩. 아 좋았고요. <clears throat>